사순절 서른두 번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 겟세마네에 오르셔서 우리 하나님께 아주 간절한 기도를 하시는데요. 이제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시고 너무나 큰 고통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렇게 첫 번째 기도를 올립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다시 두 번째로 이렇게 기도를 하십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이 기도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은요, 오늘 예수님의 두 번째 기도는 첫 번째 기도와는 조금 달라진 그런 내용의 기도를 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기도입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자, 예수님의 두 번째 기도입니다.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다시 말해서 첫 번째 기도는요, 잔을 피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지만 두 번째 기도는 잔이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기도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아셨습니다. 그 길을 걷지 않고서는 약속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그 길을 걷기로 순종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피 흘림이 없이는 우리가 우리의 죄사함을 받지도 못하고 구원도 얻지 못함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후 그대로 고난의 잔을 받기로 결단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은 그런 기도의 사람을 능력 있는 기도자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지 못한 사람을 무능력한 기도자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의 생각대로라면 예수님은요, 능력 없는 기도자였습니다. 기도는요, 우리의 뜻을 이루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오히려 설득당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 십자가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순절 서른두 번째 날에는 하나님께 순종의 기도를 올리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방법을 바꾸겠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알려드렸는데 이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나님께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